어, 오늘은 비염에 대해서 해보려고 해요. 비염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날씨가 차가워지면 비염이 있다, 비염이 있는 분들은 더 힘들어져요. 감기도 더 쉽게 걸리고, 감기 걸리면 코감기로 그치지 않고 바로 기관지염으로 가서 엄청 괴롭습니다. 코가 건강하지 않기 때문이고요. 비염, 비염이나 아토피, 천식 다 뿌리가 같은 증상입니다. 근데 비염, 비염이 있을 때 쑥뜸으로 어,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인당, 인당에만 쑥뜸을 열심히 해도요, 비염이 좋아진 걸 느낄 정도예요. 이건 저희 손잡이 쑥뜸기입니다. 손잡이 쑥뜸기를 열고요. 어, 쑥을 꽃갈 속에 밀어 넣고요. 단단하게 눌러주시면 돼요. 왼쪽으로 들어서 위로 올려주시고요. 작은 손잡이를 그다음에 야무지게 딱 쥐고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어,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제일 큰 이유는 저희가 쑥뜸기, 우리 쑥뜸기 사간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요. 제대로 사용하시도록 어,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시작했습니다. 우리 쑥뜸기 사간분만이 아니라 누구나 어, 쉽게 쑥뜸을 할 수 있도록 효과적인 쑥뜸을 하려면 약간의 전문 지식이 필요합니다. 어, 아주 전문 지식까지는 아니더라도 몇 가지의 중요한 경혈에 대해서 어, 나의 증상에 치료 가능한 어, 몇 가지 치료법만 알고 있어도 굉장히 유용하기 때문에요. 뚜껑을 닫고, 어, 비염이 있는 분들은 이제 코가 나쁘고요. 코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부분은 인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인당. 네, 처음에 불을 붙였을 때는 어, 거의 뭐 반응이 좀 그거 열이 거의 안 느껴져요. 쑥뜸에서 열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요. 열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열이 무의미하다고는 할 수 없고요. 어, 열은 하나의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인당부터 했을, 어, 인당하고 코에만 열심히 쑥을 떠도 비염이 좋아집니다. 이렇게 코에 얹어서요. 처음에 불이 약할 때는 이러고 있으면 굉장히 지루해요. 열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고개 숙여서 이렇게 뜨거워지면은 옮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백회는 턱에서 귀를 따라서 쭉 뻗어 올라가면은 어, 머리 정수리가 아닌 약간 뒤쪽입니다. 여기 가마 있는 데고요. 머리카락 딱 헤치고 어, 이렇게 딱 들고 있으면 돼요. 백회는 어떤 증상이든 백회를 같이 했을 때 효과가 어, 좋습니다. 체증이 있어도 백회 뜨는 게 좋고요. 감기도 백회 뜨는 효과가 있고요. 비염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 뜨거워지면은 어, 여기 대천문 마찬가지로 머리카락 위에 턱 얹으면 안 되고요. 머리를 헤치고 여기에 이렇게 코는 우리 그거 외부와의 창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코가 잘 튼튼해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뭐 먼지라든가 세균, 바이러스들을 막아낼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바로 감기 걸려도 건강한 사람들은 코가 건강하면은 코감기로 끝나는데요. 쉽게 기관지염으로 옮겨갑니다. 근데 뒷목에, 어, 목에 경추의 마지막 부분 대추혈에 쑥을 떠주는, 떠주면 기관지를 건강하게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뜨거워지면은, 어, 견갑골 사이, 어깨, 어, 날개, 어깨, 어깨 견갑골 사이에 척추 옆입니다. 여기 폐수, 여기에 쑥뜸을 했을 때 기관지를 건강하게 하고 폐에, 폐를 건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 비염이 있다거나 감기 걸려서 기침할 때 여기 등에 쑥을 떠보세요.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한, 어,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늘, 어, 어려서부터 저는 쑥뜸을 알았었고 쑥뜸이 좋다는 걸 알고 있었고 너무나 평화로운 치료라서 더 좋아합니다. 그런데 쑥뜸을 권해보면요, 연기 때문에 쑥뜸 후에 냄새가 나빠서 어, 그런 이유로 할 수 없다는 말씀들을 하셔서 또 안타깝곤 해요. 아파서 병원 가게 되면은 약을 먹고 수술하고 좀 부작용을 감수하면서 하는 치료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쑥뜸은 어, 연기가 백 퍼센트 좋다고는 말, 말하지 못하지만 어, 기존 병원 치료의 부작용보다는 크지 않을 겁니다. 아프면 병원 가는 게 맞아요. 그렇지만 의사 선생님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나를 돌볼 수는 없고 일부라도 나를 치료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일이라 생각합니다. 어, 연기, 사실 집안을 깨끗이 살균하고요. 어, 저희가 그 바이러스 실험을 했었고 연기만으로 이십 분 만에 어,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소거시켰다는 성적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균력이 강력하기 때문에요. 옛날부터, 어, 저 이사 갈 때, 옛날에 이사 가고 하면은, 어, 액운을 쫓는다고 쑥을 집안 구석구석이, 어, 피웠어요. 그러면은 집안에 연기가 차고 살균이 되기 때문에 옛날에 그 액운이라는 건 전염병이라든가 세균성 그런 질환들이, 어, 너무너무 무서운 액운으로 느껴질 수 있, 있죠. 어, 옛날 우리 조상들이 정말 지혜로웠습니다. 어, 집안에 쑥을 피우는 것만으로도 집안을 살균한다는 걸 알았던 거죠. 그래서 액운을 쫓는다. 어, 이사갈 때 꼭 쑥을 피우고 있었어요. 그리고 모기를 쫓을 때도 모기약이 뭐 이렇게 우리한테 좋지 않다는 건 알고 계실 건데요. 어, 쑥연기도 모기를 쫓았던 거는 대부분 다 알고 있습니다.
쑥뜸의 치료 효과에 비해서 연기가 갖고 있는 단점은 그다지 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꼭 쑥뜸 해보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연기도 너무 평화로워요. 우리 아버지가 쑥뜸하고 계시는데 제가 외출했다 돌아오니까 집안에 너무 평화로운 냄새가 나서 저도 어, 새삼 아, 평화로운 치료구나 느끼고 나는데, 우리 이웃 옛날 그 나무 떼서 밥할 때 그 냄새하고 비슷합니다. 쑥뜸은 부작용이 없고 평화로운 치료입니다. 그 점에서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 어, 아파, 아파 보면요, 어, 치료 자체도 참 괴롭습니다. 이제 쑥뜸은 치료 자체가 평화로워요. 우리 쑥뜸이 특히.